난 빠르다.
식, 난 퍼플보다 더 빠르다.
내 빠르다.
오!
잡았네.
아직 안 잡았다.
잡아라.
아니, 안 잡았어요.
잡을 거야.
<laughs>
잡았다!
붕어빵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줘.
안녕하세요, 붕어빵입니다.
안녕하세요, 붕어빵입니다.
오, 깜짝이야. 쟤 뭐야? 블루같이 생긴 오렌지인데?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뭐죠, 성빈?
Rainbow Friends More.
Rainbow Friends Morph예요. 우리 저번에 했던 morph랑은 좀 다른 morph인데요? 와, 뭐야 이거? 아기? 오, 저 뭐야? 호호호. 렉 걸리는 오렌지 있었어요.
아니에요, glitch입니다.
Glitch요? 해적 블루 나왔고요. 자, 이거는 되게 특이하게 이건 넓어져 있는 아이템을 이렇게 획득을 하면 특이한 친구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런 morph예요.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내가 얻은 거는 변신이라고 떠있죠. 자, 천사 친구.
아니, 변형이라고 있는데요.
오! 변형. 오, 독 친구. 오, 카우보이 친구.
화염구.
오, 외눈박이 친구. 오, 왕창 많은데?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저는 어차피
재밌는 친구들.
다 얻은 것 같습니다. 뭔가.
아, 그래요? 벌써 다 했어요?
싱샹슝싱씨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소스라치게 놀란 아빠.
싱샹슝씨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아빠 화난 친구로 변신해봐야지.
화난 친구?
네. 소닉 친구도 있어.
화난 친구가 어딨지?
눈이 뻘갰는데. 머리 없는 친구도 있어. 머리 없는 거 너무 불쌍한데요. 카우보이도 있고요. 클래식 퍼플. 오, 카툰 캣도 있고요. 밴디도 있어요. 자, 있다. 화난 친구. 아, 나 화났다. 무섭지.
슬렌더.
에.
근데 저
아, 귀여워. 걸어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 얘.
옐로우 아님, 거기 방금 옐로우 아닙니까?
옐로우요? 오리처럼 생긴 옐로우를 얻긴 했어요. 와, 이거 뭐 이렇게 많어? 이 맵은 당연히 점프가 돼요.
자, 바닥에 있는 거는 로벅스 써야 돼서 안 얻겠습니다. 이거 뭐야, 리코더? 자, 오, 망치. 망치야. 망치야. 망치. 망치 못 얻니?
얻을 수 있는데.
이제 돌아가야 되네. 얻을 수가 없어요, 망치.
Purple로 됐습니다, 저.
Purple로 변신했어요?
네, 거기에서 누구로 변할 거냐? 바로 클래식 오렌지로 변할 겁니다.
네. Classic orange.
클래식 맛있는 오렌지.
클래식 맛이다고요? 자, wow, wow, 엄청 많아. 자, 또 변신해볼게요. 이번에는, 보라색 환풍기로 변신해볼게요. 오호호! 야! 벤트채로 움직여, 이거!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벤트를 뜯었어! 띠용.
제 정체 있습니다.
뭐죠?
방금 얻었습니다, 아빠가.
예? 이거 안 얻어져, 이제. 렉 걸린 건가요?
아빠가 얻었으니까.
렉 걸렸어.
요건, 어?
오, 그린 찾았어요. 오, 뭐야.
치카.
치카?
신경용신 씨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치카푸카.
아우, 돌.
피기. 피기도 있어, 피기.
저 일단 저 오렌지입니다.
오렌지라고요?
일단 변형해서 누구로 변할 거냐?
용남. 네.
클래식 누구일까요?
클래식 누굽니까?
아빠가 맞춰보십시오.
Classic blue.
No. Classic green.
Green?
네. 근데
아빠도 있지롱.
그냥 팔 기계에서 다녀.
팔이 기계예요.
아니, 길게, 이제 이렇게 간다.
길게. 오, 아빠도 변신.
저는 요런 그린인데요.
아, 좀 다르네? 아빠 그린이랑 좀 달라요.
우와.
오, 되게 안 얻어져. 야, 얻어, 얻어. 뭐야? 이 지금 게임이 렉이 엄청 걸려요.
저는
왜? 여기 들어간 데가 아니야?
얻었네. 저도 렉이 좀 걸려요.
아, 서버 렉이 있나 보네요.
이제 렉 없네요.
오오오오오, 없어요?
네. 아, 있네.
오, 경찰 친구.
자꾸 렉이 걸려요. 여기에 눈이 자꾸 나와요.
눈이 나와요?
눈이 자꾸 두 개가 돼요.
눈 원래 두 개 아닌가요?
눈 한 개였는데 갑자기 한 두 개가 됐어요.
약간 외눈박이 있던데, 외눈박이. 눈이 하나이네. 붉은 친구.
눈이 하나였는데 갑자기 두 개가 됐어요.
왜죠?
몰라요.
렉 아니에요?
렉 아니에요.
버그 아니에요? 오, 유령 친구 있다. 유령은 못 참지.
아닌데요?
유령은 못 참지.
아빠 어디 있어요?
뭐.
극장? 아, 극장이네.
극장이다.
멈춰 보십시오.
극장 마쇼.
아빠 멈춰 보십시오. 아, 보인다.
아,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아빠 보여요.
실룩실룩 보여요?
네. 저는 어차피 다 얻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변신 하나씩 해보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변신한 모습을 친구들한테도 보여줍시다.
일단
아빠 극장에 있을게요.
붕어빵TV 저는 신의 친구가 있습니다.
신친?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멋있잖아. 저 뿔 뭐야, 뿔.
근데 순간이동해서 이상한 세계로 갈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나도 가볼래, 변신하고.
크크.
아빠는 똥 친구 할게요. <laughs>
저는
난 똥이다. 이 순간이동.
뭐지?
이상한 세계. 내가 이상한 세계의 똥이야. 어? 이 맵은 그거 아닙니까? 술래잡기 맵 예전에? 픽이 나왔던 거?
근데 그거 녹화 안 했었잖아.
맞아요. 우리가 로블록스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거예요. 아, 여기도 막 있네. 여기도 숨어 있어요.
저는 누구로 변할 거냐?
네.
바로 보십시오.
보중. 핑크?
네.
핑크 안녕, 난 똥이야. 난 똥친구라고 불러줘.
아빠, 근데 방금 뭐 있었는데요? 뭔가
갑자기 픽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저가 픽입니다.
오, 파피 블루.
저는
네.
그 피그입니다.
픽. 아빠 뱀파이어로 변신! 아, 귀엽다. 아, 귀여워. 너의 피를 빨아먹겠다. 와. 어디 갔어? 핑크 일로와. 네 피를 빨아먹겠다.
원거리 먹기?
사실은 케찹 흘린 거임.
그러면 나는 개로 변신해야겠다.
누구?
보라색 환풍기. 나를 잡아보시지.
보라? 아빠는 붉은 친구로 변신! Scientist다!
저를 잡아보십시오.
어디 갔어?
뚜뚜뚜뚜뚜뚜.
너 엄청 빠른 거 아니야 혹시?
환풍기 친구.
성비 어디 있어?
여기 점프할 수 있음?
없음.
난 있음.
2, 3? 그럼 아빠는 여기 올라가지? 안 올라가지? 오, 너 뭐야? 너 오렌지야, 무지개야?
오렌지.
오지개 아니야, 오지개?
오지게?
<laughs> 오렌지 무지개?
이사 오지게 박습니다.
이게 박습니다.
뭐하는가? 오!
뭐 하는가?
피해야 돼.
아, 친구다. 아, 나는 scientist.
아빠 모든 친구를 잡으십시오.
아. 그래.
아빠 한 명 잡았어요.
아빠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성비 잡아야겠다. 변신! 마리오! 내가 마리오란 마리오!
점프해 보십시오.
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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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이.
원래는 요렇게 되는데, 뽀잉!
연지 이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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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단딴, 따단딴, 딴.
이제 돌아다녀 볼까?
아, 왜 아무도 안 보이는 거야, 이거. 아이, 심심해서 코딱지 파고 싶네, 이거. 얘들아! 나가지도 못하고. 자, 또 변신해볼게요.
저는 어차피 변신했습니다.
뭐죠?
오렌지 그냥.
오란지. 아빠는, 오! PB 퍼플! 와! 이름이 뭐라고?
글리치 퍼플입니다.
PB 퍼플이라는데? PB 핑크, PB 오렌지. 아, 이제 PB? PB가 무슨 뜻일까?
그 glitch예요.
영어. Glitch야? 반짝반짝?
그 glitch에 걸린 애들이에요.
걸리면 어떻게 돼요?
걸리면은 원래는 착했는데 갑자기 정신 이상해져요.
아, 그래. 성빈아, 엘사래. 아, Let it go! Let it go! 거기 길 없다, 이 녀석아!
웨이팅.
Let it go!
귀가 아프다.
아, 눈 내리고! 눈 내리고!
<laughs> 아빠 모든 플레이어를 얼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엘사의 얼음 파워로 모두를 얼리겠습니다. 오, 얼지 않아, 얼지 않아. 너 혹시 용암마을에서 왔니?
아니 잡히면
아,
다가가면은 얼린 거예요.
그래?
네.
아빠 지금 이미 얼림. 그러면 이제 저기 친구가 더 있고요. 성빈 어디지?
안 알려줄 거예요.
아빠가 성빈이는 잡을 것이다. 헤헤.
어딨어? 아까 여자친구. 저기 있다. 튕겼구나. 얼림, 얼림.
아빠 제가 안 올렸어요.
뭐, 얼림, 얼림, 얼림.
저를 찾아보십시오.
뭐야, 형님 어딨어? 아빠가 찾을 수가 없는, 저기 있다. 하면 일로 나가면 일로 나가지.
호이.
<laughs> 야, 놓쳤어. 얘 왜 이렇게 빨라?
딱딱딱딱.
나도 변신해서 따라가겠군. 역시 달리기는 보라색 화분. 난 빠르다.
식, 난 퍼플보다 더 빠르다.
내 빠르다.
오!
잡았다.
아직 안 잡았다.
잡아라.
아니, 안 잡았어요.
잡을 거야.
<laughs>
잡았다!
그러면 변형해서 느린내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느리네.
네, 그 퍼플.
신의 친구가 제일 멋있네.
클래식 퍼플.
클래식 퍼플?
네.
그게 없는 것 같은데.
그럼 PB 퍼플.
B 퍼플?
네.
알았어. 얘 빠르지 않아? 아, 느리네. 좀비 잡아라. 잡았다, 요놈.
잡았다, 요놈. 아빠, 친구들도 잡아야 돼요.
그래?
네.
너무 느린데.
여기 있다. 네, 근처.
잡아라! 잡아! 나는 비비 퍼플이다!
오, 뭐야?
잡았고요.
한 친구 더 잡아야 돼요.
잡았다!
그럼 한 번 더 잡아야 돼요. 예.
아, 더 있어?
네.
뭐 어딨어, 이거? 친구야, 내가 너 잡아줄게. 나 짱구 아빠 아니다.
짱구 아빠임.
짱구야, 아빠 양말 냄새 맡을래?
기절.
기절했다.
짱구는 사망하였습니다. 양말 냄새 때문에.
양말 냄새를 맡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laughs>
병원에 갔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이번에
뭐 하는가?
나도 변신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술래잡기 한 번 더 합시다.
이번 변신하고 할까요?
이번에는 빠르니.
빠른 애들 골라볼까요?
네.
누가 빠를까요? 밴디? 오, 밴디 빨라.
아니, 근데 오렌지로 합시다.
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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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디. 잡았다 요놈.
오렌지. 오렌지가 더 빨라요.
Glitch 오렌지인가요? PB 오렌지? 오, 오렌지 빨라. 잡았다 요놈.
식단 다크다.
잡았다 요놈.
어두운 곳에 잘 안 보임.
어? 얘 렉 걸렸다. 봐봐. 팔이 공중에 떠있어. <laughs>
저도 그러는데요.
얘 뭐야?
저도 그래요. 보세요.
점프를 하면 팔이 날아가요. 슝? 슝? <laughs> 이거 오렌지 문제 있어. 팔 올리지 마. 팔 올리지 말아야지. 너 팔도 올리면 문제 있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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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망쳐.
왜요?
술래잡기니까.
그래?
근데
우와, 아빠 어둠의 마법 친구 됐어. 왜?
걸어다닐 때도 방심 금물.
내가 얼음땡의 신이다. 왜? 배.
방심은 금물.
방구?
방심은 금물.
어, 새로운 친구 왔어. 잡았고요. 어? 좀비 어딨지? 어우, 정신없어.
아, 거울 보고 싶다.
왜?
그냥.
잡았다, 요놈.
힌트. 아, 거울 보고 싶다.
아, 힌트라고?
네.
이번엔 Cartoon Cat. 어, 와, 귀여워. 아, Cartoon Cat. 거울이 보고 싶으면 이빨에 고춧가루 꼈나 보는 건가요?
거울방을 보십시오.
거울방이 아까 거긴가? 잠깐만. 일로 가서 뭐가 떨어졌는지. 여기 친구구나.
아, 자동차 타야지.
거울방 여기 아니야. 아니, 반대쪽. 어, 저기 있다. 오렌지.
요거 나야 아닌데요?
너 아니야? 거울방 여기잖아. 거울방.
크크.
아무도 없어.
크크. 크크. 아, 요거 타야지.
뭐야?
뭐 타게요?
요거, 아, 돈 내 했는데. 아, 괜히 냈다.
<laughs> 뭐라고?
선불이요.
오호.
붕어빵TV 따다다다다다다. 이번엔 상황극 합시다.
볼까요?
네.
아까 미니언즈 할게요.
아빠 미니언즈. 그럼 저는 변신해서 노란색 친구.
그 오리 아닙니까? 오리야!
너 누구니?
오리 꽥꽥!
너 누구니?
나 미니언이라고 해.
누구니 꾀꾀? 너 나 아니야 꾀꾀?
아니야, 너랑 나 얼굴 봐. 너가 더 못생겼잖아. 우린 다른 사람이라고.
냠냠.
뭘 먹는 거야? 내 몸은 모두 과자로 이루어졌다고 해서 나 놀리는 거야?
모인 줄 알고 먹고 있어.
오리 친구야, 너 곧 오리 장날 되기 전에 도망가라.
우리 아닌데 병아리인데?
아, 병아리야. 병아리야, 너 닭 되고, 건강하게 살아야 돼. 우리 못생긴 닭, 이빨 봐. 이빨 이중이야, 이중. 와, 너 저런 이빨을 어떻게 숨기고 살았니? 오, 깜짝이야. 미니언즈! 아, 좋아, 좋아.
우와.
아, 미니언즈.
구르를 찾으십시오.
구루?
그르 어디니? 주인님.
끄루!
주인님.
여기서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왜? 주인님.
미니언즈에서 그루와 미니언즈의 관계는 주인이 아닙니다. 친구입니다. 친구로 나와요, 친구.
친구 아님.
지금은 온전히 친구를 할 수 없겠지.
친구 아니고
그런 사정이 있단다, 어른에겐.
뭔지 아세요?
뭐요? 뭔가요?
가족.
왜?
왜냐하면
네.
그 챕터 그 미니언즈 2에서
네.
걔가 키워주기로 했어요.
누가 누굴 키워?
그루가 미니언을
진짜?
같이 살기로 했어요.
오, 감동이네요. 오, 새 친구.
그래서 가족입니다.
그렇습니다.
저 걔 안 넣어줬는데요.
누구요?
그 눈 한 개 있는 애.
얻었나? 안 얻었을 것 같은데.
외눈박이?
붕어빵TV
자, 오늘은 이렇게 레인보우 프렌즈 Morph를 해봤어요. 어땠나요?
정말 좋았습니다.
뭐가 좋았죠?
변신하는 게 꿀잼이에요.
변신한 게 꿀잼이에요?
네. 아, 그러면 여기에서 숨바꼭질하고 끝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아빠가 저를 찾으십시오.
알겠어요. 지금 올라가 있겠습니다.
어디 갈 거냐? 바로 이상의 세계. 여기에
네.
그 숨을 게 많더라고요. 저 환풍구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 아예 맵을 옮겼다고요?
네, 여기.
이상한 세계에 성빈이 찾으러 왔습니다.
저를 찾으십시오.
지금 달리기 빠른 애로 변신하겠습니다.
달리기 빠른 애로 저도 했습니다.
아기 친구. 귀여워. 이거 봐. 아!
엄청 빠른데?
아, 귀여워.
엄청 빠른데 퍼플이 더 빨라요. 저거 보면 안 됩니다. 그러면 반칙이에요.
알겠어요. 찾아볼게요. 성빈이 찾아서 빨리 씻고 자자. 오, 어떻게 찾지?
방금 지나쳤는데.
지나쳐?
네.
여긴가? 무서운데? 여긴가? 여기도 아닌데요?
거기 근처였네.
여기 근처라고요?
네. 영혼의 불 랜턴 같은 곳. 힌트.
파란색 불이에요?
아니요? 하얀색.
그래?
네,
어디 있어, 성빈이?
오!
찾았어! 하하하하. 자, 그러면 녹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